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 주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일일 토요일 방송이고요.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월요일 준비하고 대응하셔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십이 발행 전환가 낮추기가 들어가죠. 주가 반등, 우리 에이치엘비가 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전환가액을 최대로 낮춘 직후 주가 상승을 했던 기간이 계속해서 발생했기 때문에 우연히 빈번하다? 이게 무슨 얘기죠? 오 년 동안 여러분들 십이 발행만 팔 회를 기록을 했어요. 사모 투자자들은 웃고 주주는 울고, 이게 무슨 얘기죠? 지금 기본적으로 전환가액에 대한 최저점을 찍으면 주가가 올라가는 규모들이 계속해서 발생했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 하락에도 이제 전환가액을 낮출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환가액을 낮추면서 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구간에서 주가를 한번 끌어올리겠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자, 이 주가 변동에 따른 리피싱을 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 하락 과정에서 전환가액이 낮아지는 만큼 이걸 채권으로 전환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수 또한 증가하게 되면서 거기에 자금이 다시 한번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한 번 이 리피싱된 삼십팔 회에서 삼십구 회 십이 전환가액을 넘어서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지금보다 하락하지 않는다면 이 채권을 주식으로 바꿔서 매도를 하고 그만큼 차익 실현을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의 원동력은 충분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사모펀드에 대해서 신주 인구권, 이 부사채에 대한 내용이 사실은 어렵게만 생각하실 부분은 아니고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전환가액을 낮춰서 여러분들 이걸 채권으로 바꿔서 매도를 한 후에 그러면 자금에 대한 이 신주권 발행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상승에 주가에 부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에이치엘비 구간에서 이 단골 투자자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항상 깔려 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신약허가, 리보세라닙 카블렌드주맙에 대한 영향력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십이월 연내 안에 이 씨알엘 보고서 그리고 엔디에이 관련된 모든 일정을 공개하겠다라고 이미 발표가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 에이치엘비 주인들께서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미 바닥을 찍고 차트는 긍정적인 흐름의 완벽한 자리로 지금 오만 원 돌파의 시그널까지 이미 보여줬기 때문에 금요일의 움직임에 종가 마감은 우리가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고 에프디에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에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하면서 대응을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오늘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최신 뉴스 정보 빠르게 조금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대응 호재가 어떻게 잡혀있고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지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고들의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정말 사천 시대를 넘어서 오천 시장까지 완벽한 부활의 서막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땐 분산 투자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시월 삼십이일 금요일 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씨지트로닉 사이구이칠공에 대한 종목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일 차 매도 오늘은 백 퍼센트 상한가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꾸준한 익절 만들어 가시고 추가 타점에 대해서 제가 삼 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세계 최초는 아니지만 국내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전력 반도체 양산에 성공을 했습니다. 대기업 대형 수주의 상승 모멘텀이 완벽하게 우리 씨지트로닉의 동반 상승 역량을 충분히 마련해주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안내를 드렸고, 자, 오늘의 전체적인 코스피 시장 연일 또 사천백 선까지 돌파해주면서 어제에 나왔던 차익 실현을 그대로 다시금 끌어올리는 자리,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씨지트로닉에 대해서 여러분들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오늘 갭상승의 구간도 크게 나오지 않으면서 여러분들 반도체, 씨지트로닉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자, 오늘 상한가 모두 다 축하드리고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제가 항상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좀 안전하고 꾸준하게 입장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백 퍼센트의 상한가 종목도 수급, 재료, 이슈, 발표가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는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오늘같이 저와 같이 시청하신 모든 분들, 상한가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살아났을 땐 우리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덟 시 삼십 분에 매일 아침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꼭 챙겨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받고 계시고, 당연히 무료 정보고 이미 문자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중복 메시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매수 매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반복하면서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시면 되겠죠. 자, 제가 문자 발송이 정확하게 천여 분까지밖에 자동 발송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 너도나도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나의 계좌의 운용은 크게 변동이 없다. 이게 무슨 얘기죠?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겠죠. 화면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입니다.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정보 전달 역할을 해드리고 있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우르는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우리가 익절 꾸준하게 만들어 가지고 추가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지금 있죠. 그 기회를 여러분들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사 년 만에 코스피가 오천 시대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의 완벽한 부활에 앞서서 국내 최초 양산 제품들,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을 엄선하고 선정하는 것도 노하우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매일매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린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주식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주요 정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 주인들께서도 오늘의 섹터별의 순환매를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젠슨황, 이재용 회장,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 만남을 가지면서 이 말 한마디에 여러분들 자율주행, 로봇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자, 오늘 또 비매물이 반도체에서 세계 최초 국내 상용화가 선정이 되면서 제가 안내드린 상한가의 종목 우리 에이치엘비 주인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 분산 투자로 수익 만들어 가셔야 되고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 잠시 멈추시고 체크 먼저 해주신 후에 월요일의 종목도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과정들의 전체량 게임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자, 보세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조금의 관망형 홀딩의 시점이었죠. 이미 올라가는 과정들이 꾸준하게 연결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모멘텀을 체크를 꼭 맞춰 나가셔야 되고, 수급의 움직임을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중요하죠. 기관, 금융 계속해서 물량 확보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담고 있어요. 외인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의 보유 비중이 넘습니다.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뭐 설명 보지도 않고 설명을 해드려요. 외인의 보유 비중 이십 퍼센트, 지금 시가총액이 육조 원을 향해 가고 있는 구간에서 일조 원 가까이 자금이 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되는 것 뿐이지 지금 재료의 이슈, 소멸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엘비 주인들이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은 사 분기에 어떤 전망과 관점으로 에이치엘비를 이끌어가야 되는지 재료예요, 재료. 여러분들 에프디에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이 씨알엘 보고서에 대한 일정 클래스 원, 클래스 투 예측 가능한 부분을 우리가 준비해서 이미 증권가에는 꾸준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나갈 수가 있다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치엘비 주임들 모두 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기본 자료, 하지만 핵심 자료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열려 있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오 번 우리 에이치엘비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두 장의 보고서만 여러분들의 오 분에서 십 분만 천천히 살펴보십시오. 정말 연내에 공 하나씩 더 붙어 나갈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구간이 바로 우리 에이치엘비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정보니까 꼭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만큼 바이오 종목은 실시간 변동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주식 아카데미 우리 에이치엘비 전용 텔레그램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도 이렇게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그 어떠한 시간에도 자동 발송으로 보시기 편하게 설정해 놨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받아가시고요. 운전하실 때 내비게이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제는 이러한 정보와 자료는 내 소중한 자산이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완벽한 필수 조건입니다. 성심성의껏 일곱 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자료 제가 주 단위로 항상 안내드리죠. 이 내용만 체크하시면 한 주의 흐름을 충분히 파악하실 수가 있고 그 안에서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잡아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무료 정보니까 우리 에이치엘비 주인들 절대 놓치지 않고 수익 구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자, 에이펙 경주 행사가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 에이치엘비도 수혜를 받는 과정들이 열리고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과 이재명 정부와 이 엔비디아 젠슨황, 자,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들이 뭐죠? 엄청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앞으로 휴머노이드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를 지원을 하고 정부에서도 이미 준비를 마쳤다라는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특급 선물 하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형 에이아이 지피티에 대한 구간에서 자그마치 여러분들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정부 지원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모두의 에이아이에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입을 했죠. 챗지피티 구십오 퍼센트 구역이 목표입니다. 지금 지피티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실사용이 되면서 국내 자국의 지피티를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힘을 합심했죠. 자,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가 앞으로의 전략 구간에 공약에서 백조 원 규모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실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이 가능할 수 있는 이 챗 지피티에 대한 개발을 포석을 하면서 정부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삼성과 직접 미팅을 하면서 인수합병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예요. 그게 바로 엠앤에이의 거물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죠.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자그마치 소문으로만 열 배의 상승을 했고 결국에 레인로보틱스가 어떻게 됐죠? 인수합병에 성공을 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완벽한 자리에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바로 상승 여건의 모멘텀이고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미리 알고 선정을 하셔야지만 엠앤에이 큰손 삼성이 돌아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차세대 휴머노이드, 지금 로봇 관련된 주가 연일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정부 정책 지원 발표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힘을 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인수전에 뛰어들었을 때 우리는 미리 선점할 수 있다라면 충분히 현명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현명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시황이 섹터가 살아나면서 여러분들에게 황금주에 대한 구간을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이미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인들이 이백만 주를 대량 매집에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의 이유가 첫 번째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고 국내 유일에 대한 제품 공급입니다. 둘째는 챗지피티 수혜를 정부 정책 지원으로 이미 시작이 됐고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이죠. 탄소 저감 제품까지 사용을 하면서 대량 거래량이 폭발을 임박에 앞두고 있고 급등 조건의 상승 모멘텀을 모두 다 갖췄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투자에 대한 구간을 해주고 있고 기본적으로 있었던 챗지피티의 코난 테크놀로지, 이미 여러분들 반도체 핵심 소재 기업으로 몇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천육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이 이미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대규모 추가 공장 증설까지 완료를 했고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가 워낙에 큰 사이클이 돌아오는 과정에서 대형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조용한 매집들이 일어나 주고 있고 이미 전세계 탑 파이브 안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생산 라인까지 갖추면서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의 여건을 마련할 수가 있겠죠. 자, 단 우리나라의 한 개 도시 일부만 적용해도 바로 수십조 원대 대도약이 펼쳐지는 구간, 이미 이백만 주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가 여러분들 저점이 팔천사백 원에서 단기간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과정에서 몇 퍼센트죠, 여러분들? 아홉 배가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고 이러한 구간이 우리가 미리 선정을 하셔야 된다. 자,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단기간에 천팔백칠십오 원짜리의 종목이 육만 삼천 원까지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고 맞춰 나가셔야 될 황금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강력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 준비 맞춰 나가시면서 꼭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우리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완벽한 익절 금액까지, 보유기간은 최소 일 개월에서 최대 삼 개월입니다. 최소 열 배에서 스무 배까지 그리고 삼십 배까지 여러분들 하반기 안전한 경제자산 마련하시는데 완벽한 강력 추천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특급 선물이기 때문에 숫자 일 간략하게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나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여러분들과 저만의 시그널 간략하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